아, 네네. 자, 공유화면 다들 보이시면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AI 자동 포스팅 프로그램 시연을 맡게 된 개발자 은소피라고 합니다. 우선 이 자동 글쓰기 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려면 맨 처음 프로그램이 떴을 때 이렇게 이제 구독 회원의 계정인지 인증하는 작은 로그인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이 로그인 창에서 구독하고 있는 회원의 계정인지 확인되어야 비로소 프로그램이 동작하게 됩니다. 일단 이, 이, 이 계정에 대한 설명은 다음, 음, 마지막에 좀 해드리도록 하고, 일단 구독 회원인 제 계정으로 프로그램 로그인을 한 후에 프로그램이 동작하는 과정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구독 중인 회원입니다. 이렇게 뜹니다. 일단 어떤 사이트들의 포스팅을 업로드 할 건지부터 어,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시연에서는 이렇게 이제 어, 네이버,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이렇게 총 어, 네 가지 사이트들에 전부 체크해서 이 사이트들을 각각 이 사이트들 각각의 자, 자동 글을 업로드하는 모습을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자동으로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와졌습니다. 자, 각자가 가지고 계신 계정으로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네 가지 사이트에 전부 어, 시연을 하게 할 거기 때문에 어, 네 가지 사이트 전부 로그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돌아가도록 기다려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뜨면은 로그인만 딱 수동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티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자기 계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인스타그램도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네, 인스타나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가 이거 블로그 글쓰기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요새는 이제 인스타나 스레드에도 같이 올리시면은 어, 효과가 좋아요. 네, 인스타 스레드 같은 것도 뭐 마케팅 툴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로그인만 수동으로 하셨으면은 로그인이 완료 메시지 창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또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 성공. 자, 마지막으로 스레드라는 사이트에도 로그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레드는 사실 이제 스레드 계정은 인스타 계정이랑 똑같아요. 아이디 비번 똑같은 거 치시고 로그인 해주시면 되거든요. 요새는 좀 인스타보다도 스레드를 더 많이 사용들을 하더라고요. 젊은 층에서.
네, 게시판 채팅창에 질문은 어, 정식 강의 끝나고 나중에 질의응답 시간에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크롬 사이트들이 이제 구동되고 로그인 창이 뜨고 요 하는 속도는 이제 자기 이제 와이파이 자기 속도랑 이제 노트북 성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네 개 사이트들이 다 로그인이 끝났고 어, 이렇게 포스팅할 사이트들 로그인이 끝났으면 가장 중요한 지피티 에이피아이 키를 등록하고 이렇게 사용할 모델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 저는 이제 미리 이제 사용할 모델을 이미 등록을 하고 한번 프로그램 써봤기 때문에 키 저장을 해놔서 미리 이제 등록이 돼 있는 모습이에요. 어, 지피티 에이피아이 키라는 거는 개개인별로 직접 구글에서 발급을 받으셔야 되는 건데요. 어, 과정이 크게 복잡하진 않습니다. 지피티 사용량에 따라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에이피아이 키라서 자동 결제가 이루어질 카드를 등록하시고 자동 충전, 즉 auto recharge 설정만 해주시면 이제 에이피아이 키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 키를 복사해서 어디 보관해 주셨다가 이렇게 쓰고 등록하시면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모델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구조예요. 음. 어, 에이피아이 키 등록하는 자세한 방법은 여기 에이피아이 그 키 발급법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어, 키를 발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 화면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요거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어, 구글에서 오픈 에이아이 사이트 가셔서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어, 제가 블로그 글을 지피티가 작성한 글을 이제 블로그 사이트에 업로드 할 때 이렇게 공개로 발행, 발행을 할지 비공개로 발행을 할지 임시 저장만 해놓을지 요 옵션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비공개 발행, 공개 발행, 임시 저장 항목 중에서 원하시는 발행 유형으로 체크를 해주세요. 저는 안전하게 비공개 발행으로 체크를 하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시 저장으로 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방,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델 선택과 어, 어떤 걸로 올릴지 또 끝났으면은 주제에 맞게 어, 자유로운 이제 대중적인, 대중적인 주제들로 이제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감을. 저는 어, 요즘 에이아이를 사용한 일 인 창업이나 일 인 기업들이 열댓 명 못지않은 직원이 있는 것처럼 능률을 낸다고 해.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니? 어, 이런 요청 사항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제 글을 쓰셨으면 블로그를 선택하셨을 경우, 저 지금 네이버랑 티스토리 선택했으니까 블로그 선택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이 블로그, 해당 블로그 글을 어떤 카테고리에 넣을 건지 카테고리도 네이버랑 티스토리 이렇게 각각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 카테고리 요 목록들은 아까 제가 로그인을 한 후에 네이버는 최소 오 초에서 십 초 사이, 티스토리는 오 초 이내에 이렇게 자기, 자기 이제, 어, 블로그에 게시, 게시, 어, 카테고리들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 블로그의 카테고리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뭐 기술 동향, 뭐 여기도 뭐 기술 동향 같은 데다가 제가 업로드를 하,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청을 한 후 또 이제 시작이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참고로 이미지들도 제가 이제 가져오거든요. 이미지들도 가져, 가져와서 이제 블로그 글을 쓸 때 이미지들도, 이미지도 같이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는데, 그때 사용할 이미지들이 어, 어떤 방법으로 가져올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AI 이미지를 가져오는 법, 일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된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 이렇게 있는데, 어, 저는 AI 이미지 생성 방법을 일단 추천해 드립니다. 이미지들은 최소 여섯 개부터 최대 열 개 이상까지 풍부하게 가져와요. 그다음에 블로그를 선택했을 때 태그를 입력할 수, 하실 수 있잖아요. 밑에서 자기가 입력하고자 하는 태그를 뭐 알맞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읽어주세요. 읽어가면서 적어주세요. 태그.
네네. 뭐 AI 창업, AI 기업, 일 인 기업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할게요.
핸드폰으로 듣는 사람도 있어서.
자, 제가 시작을 눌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동 중에 핸드폰으로만 또 듣는 사람도 들어 있어서 예, 이렇게 설명을 천천히 좀 해주세요.
네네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어, 자, 이렇게 진행 상태에, 사- 지금 진행이 어떤 상태인지 이렇게 progress bar가 딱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 진행- 진행되는 속도는 모델에 따라서도 속도가 좀 다르고, 이제 자기 컴퓨터 성능이나 뭐 네트워크, 네트워크, 이제 인터넷 빠르기 이런 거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진행 사- 작업 상황은 여기 progress bar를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작업이 진행되는 순서를 좀 간단히 어, 설명을 해드리자면 글 본문 내용과 또 글 제목 내용, 또 알맞은 동영상 링크라든지 알맞은 사진 같은 거를 GPT API 질문해서 가져오는 작업이 먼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요. 업로드할 포스팅 글감과 이제 미디어들을 GPT 모델로부터 생성해 가져오는 작업이 끝나면 아까 직접 로그인했던 그 웹사이트 창들이 전부 자동으로 제어가 되면서 각 내용에 맞게 글을 업로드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프로그램에서 웹사이트들을 자동 제어하기 때문에 어, 꼭 어, 이제 작업이 컴퓨터 화면을 만지지 말아주시는 게 좋아요. 중간에 컴퓨터로 다른 작업을 하시거나 하면 오류가 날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에 뭐 글, 글을 얘가 써주는데 중간에 어, 수정사항이 있다. 나 이런 거 안 쓰고 싶은데 빼고 싶은 거 있다. 뭐 이럴 때는 프로그램 작업이 전부 끝나고 프로그램이 업로드를 한, 한 다 끝난 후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그리고 이제 지피티한테 무조건 블로그에 쓸만한 글로 작성해줘라고 하면 이렇게 알아서 깔끔하게 작성을 해줄 수도 있겠지만 센스 있게 각자 본인들만의 블로그 글쓰기 스타일이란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GPT 어, 요 시작을 하기 전에 미리 글쓰기 지침 설정하기 요거를 눌러서 어, 글쓰기 지침을 각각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음, 지금 이미 시작을 눌렀기 때문에 그냥, 그냥 이 지침 설정하기가 어떤 기능인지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우리 청솔정님이 네이버 글쓰기용으로 만들어서 쓰신다는 지피티 챗봇의 지침으로 기본 설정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이게 청솔정님의 지피티 챗봇에 들어가는 지침, 지침들이에요. 그래서 이 챗봇 지침은 간단하게 다음과 같더라고요. 어, 뭐 서론, 본론, 또 제목 서론, 본론, 큐 앤 에이 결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이런 구조. 그래서 이제 여러분만의 글쓰기 스타일로 지침은 또 언제든지 수정을 하셔도 되고요. 수정을 하셨을 땐 저장 버튼을 어, 누르셔야 지침 수정이 반영이 된다는 점을 좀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에 이렇게 하나의 글, 저는 지금 첫 번째 글감의 요청사항만 넣고 그다음에 시작을 바로 눌렀잖아요. 그런데 한 번에 하나의 글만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 최대 업로드 양이 지금 열 개라고 돼 있죠. 하루 최대 업로드량인 열 개를 이렇게 페이지별로 전부 나눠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은 첫 번째 페이지에만 제가 글을, 요-, 글감을 요청을 해놨지만, 어, 이, 삼, 사 페이지, 이, 삼, 사에서 십 페이지까지 다른 주제들을 최대 열 개까지 다 써놓은 다음에 시작을 누르시면 한 번에 요청이 되는 거라서 프로그램에서 순차적으로 각각의 주제로 포스팅을 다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첫 번째 제가 요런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업 요런 거를, 어, 주제로 글을 써달라 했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주제는 뭐, 요즘 뭐 날씨가 더워졌는데 좋은 에어컨 모델 뭐가 있는지 추-, 추천 좀 해줘 뭐 이런 식으로 글, 글 주제를 썼다고 해요. 그럼 첫 번째 제가 썼던, 제가 요청했던 주제들에 대해서 네이버, 제가 선택한 사이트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전부 다 업로드를 한 다음에 십 분을 딱 기다릴 거예요. 여기 페이지별 대기 시간이라는 게 보이죠? 어, 십 분에서부터 육십 분까지 이렇게 십 분 단위로 분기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금은 십 분 하고 시작을 했으니까 십 분 기다리겠죠? 십 분 기다린 다음에 바로 다음 페이지에 제가 썼다고 가정했을 때 바로 다음 페이지 주제로도 또, 또 네이버로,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전부 또 한 바퀴를 또 업로드를 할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연, 연속적으로 내가 오늘 뭐 세, 세, 어, 한 네 가지 정도 글감, 세, 세 가지 정도 글을 쓰고 싶다. 그러면 세, 세, 세 가지 글감에 전부 입력을 하신 다음에 어, 대기 시간 뭐, 뭐 사십 분 정도 주고 그냥 시작 누르고 어디 나가시거나 뭐 할 거 하시고 이렇게 와서 들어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진행 상태, 진행 상태 중에서 가장 오래 걸리는 부분이 이제 사진을 추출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에이아이 이미지 검색을 했잖아요. 그래서 한 하나의 글감당, 어, 에이아이 이미지를 최소 뭐 여섯 장에서 최대는 많게는 뭐 열 장 넘어가게까지 그렇게 전부 다 생성을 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진 추출하는 요 단계가 가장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트워크 속도와 이제 본인의 노트북 성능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지고요. 선택한 모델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됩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뭐 티스토리 스레드 계정 없으면 미리 가입해야 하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본인 채널이 있을 때 위에 체크해서 어, 그 카테고리도 열리고 하니까 네, 이런 거는 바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사이에 각각의 사이트들에 좀 이제 포스팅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상황 보시면은 어, 지피티로부터 글, 글감, 또 사진들 뭐 다 가져오는 거 완료됐고, 그래서 선택된 사이트들의 포스팅 시작, 뭐 요 단계예요. 지금 칠십 퍼센트 단계. 그래서 어, 하나하나 포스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네이버 블로그에 어, 먼저 포스팅을 하고 있네요. 제가 지금 마우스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마우스 여기 있거든요. 어, 마우스 건드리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포스팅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가 이제 어, 타이핑하는 속도 자체도 일반 사람이 타이핑하는 것처럼 일부러 속도를 그렇게 맞춰놨어요. 그래서 잘, 잘 보시면은 막 그렇게 막 한 번에 입력을 해가지고 차라락 입력하지, 아, 입력하는 것처럼 안 보이죠? 사람이 타자치는 것처럼 <laughs> 보이시지 않나요? 어, 그러니까 최대한적으로 어, 보시라고 감지되지 않게끔 모든 처리를 좀 나- 음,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제 글씨 폰트도 일반 폰트보다 조금 더 크게 해놨어요. 좀 더 내용이 풍성해 보이고, 어, 좀 확 눈에 띄게 보이도록. 그리고 중간중간에 인용구들도 어, 다 해놔가지고, 다 소제목들도 다, 다 있고, 요 소제목들에 맞춘 사진들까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이렇게 에이아이 이미지, 네?
이번에는 일곱 개 사진이네요. 예, 일곱 개 이미지 사진을 가져왔네요, 지금.
아, 그죠, 그죠. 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에이아이 이미지긴 하지만 전혀 어색함이 없고 이질감이 없는 어, 훌륭한 사진들입니다.
저품질 염려에 대해서는 요 프로그램 끝나고 나중에 이어서 제가 강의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에이치와이님이 저 위에 지금 저희도 링크할 수 있는 그런 공유 화면인가요? 그게 아니고 어, 요거는 어, 따로 어떤 우리가 인터넷 상에 이 개방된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고 구독제로 되어 있는 별도의 에, 폴더에 저장해서 본인 컴퓨터에 에, 다운받아서 하는 그러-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폰의 어플처럼 하나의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어, 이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 같은 거는 이게 프로그램 자체 시연이 끝난 다음에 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참고로 개개인마다 구글 지피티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아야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에이피아이 키는, 어, 이 에이피아이 키를 이용하여 지피티에서, 지피티에 질문을 할 때마다 구글 측의 비용이 가금되는 거거든요. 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그 비용 자체는 토큰에 따라서 책정을 하는데 그 토큰이 뭐냐 하면 질문과 답변에 소요된 글자 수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전부에 글을 업로드하는 걸 일 회로 잡았을 때 지금처럼요. 평균 토큰이 한 오천오백 정도 들더라고요. 이게 원 단위가 아니고요. 어, 이거는 예를 들어서 하루 최대 허용 업로드 글 개수인 십 회를 하루에 열 개를 전부 다, 열 번을 전부 다 그렇게 네 개 사이트 다 쓴다고 했을 때 삼십 일 한 달 동안 전부 글을 업로드한다고 하면 그게 이제 또 총 삼백 회가 되는 거죠. 삼백 회면은 그 내 사이트마다 삼백 회니까 사실을 사실 사, 삼십에서 한 천이백 개 글을 올리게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 어, 지피티 삼 점 오 계열의 모델을 쓰면은 어, 한 달에 사천 원 정도 비용이 드, 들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최대 맥시멈으로 천이백 개 글을 올린다고 했을 때. 그리고 지피티 사 계열은 이만 원 정도가 들고요. 제가 지금 쓰는 게 지피티 사오거든요. 그게 지피티 사 계열이에요. 지피티 사 점 오 계열은 십만 원 이상 고가라서 지피티 사 점 오 계열의 모델들은 선택하지 못하도록 프로그램적으로 막아놓았어요. 그래서 지피티 사 계열로 이렇게 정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피티 사로 쓴다고 해도 보시면 알겠지만 전혀 어색함이 없어요. 어, 굉장히 잘 써주고 어, 지금 보시 어, 지금 비공개 제가 비공개로 발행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비공개로 지금 글 하나 올려놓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선택한 기술 동향이라는 카테고리에 어, 조금 전 비공개 글로 이렇게 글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이 끝났으니까 지금 진행 progress bar 한번 볼까요? 어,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이 됐다. 그래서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이 순서대로 포스팅이 가니까 다음번은 티스토리 아마 포스팅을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아, 포스팅하고 하고 있네요. 네, 티스토리에도 참고로 네이버랑 티스토리에 뭐 분명히 주제는 같지만 제목도 다르고 내용도 다르게 돼 있어요. 그 사진들도 달라요. 네. 그래서 동일 포스팅으로 중복 포스팅으로 이렇게 잡히지 않, 않, 않는다는 점. 음, 같은 주제인데 네이버와 티스토리에 써지는 글이 어, 다릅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번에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네 개를 다 업로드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중 두 개 정도만 뭐 네이버나 티스토리만 올리신다거나 뭐 네이버나 인스타그램만 쓰신다고 했을 때 지금 뭐, 뭐 한 달에 천이백 글 다 올리는 게 아니라 한 육백 글 정도 올리는 게 되겠죠. 뭐 그렇게 되면은 어, 지피티 삼 점 오는 한 달에 이천 원 정도, 지피티 사는 한 일만 원 정도가 들겠죠. 그러니까는 본인이 이제 쓰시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되는데 한 달에 열 개까지 다 업로드 하시는 분들도 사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피티, 지피티 쪽에 과금되는 금액에 대한 부담은 조금 덜 느끼셔도 될 것 같다고 보입니다.
임상진님 채팅창 AI 그린데 메모장 다른 곳에 옮길 필요가 없죠. 바로 발행이 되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그 다음 AI 밑에 분도 제가 제가 지금 바로 떠오르는 대로 하는 거는 바로 답해 드립니다. 종전에 발급되었던 chatgpt API 키 그대로 사용, 본인의 API 키 같으면은 그대로 될 거예요. 나중에 한번 개발자한테도 한번 어, 답을 한번 구해보죠.
네, API 키 구글 오픈 A, 오픈 에이아이 플랫폼 점 오픈에이아이 점 컴이라는 사이트에 본인이 이제 그 등록된 카드가 있으시고 또 자동 충전이 설정이 돼 있으시면 그 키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차 카드 등록만 잘 돼 있으면 돼요. 어차피 그 카드로 과금되는 거기 때문에, 과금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사실 뭐 API 키 등록하는 거, 다 API 키 발급받는 거는 카드 등록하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예, 본인이 촬영한 사진은 그 수정 편집 과정에 살짝이 어, 고치면 될 겁니다. 그래서 비공개 발행 또는 임시 저장 기능을 활용하면 되고요. 바로 발행보다는.
네, 이렇게 티스토리에도 비공개 발행을 마쳤네요. 네, progress bar도 확인을 좀 해볼까요? 팔십오 점 팔십오 퍼센트. 어, 인스, 다음으로 이제 남은 게 인스타그램이랑 스레드인데, 좀 있으면은 인스타랑 스레드도, 인스타랑 스레드는 훨씬 시간이 적게 걸려요. 왜냐면은 뭐 인스타 스레드 해보신 분은 아- 아시겠지만, 뭐 사진 하나 아니면 영상 하나 놓고 글 몇 줄 띡 쓰고 올리는 거거든요. 보통 이런, 이런 사이트들은. 그래서 인스타용으로 이제 또, 어, 쓰는 글도 또 다 다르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음, 인스타도 업로드가 끝났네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음, 인스타그램 포스팅이 됐고 스레드만 넘, 남기고 있습니다. 음, 스레드, 스레드 업로드 중이네요. 네, 정,
오시지님 맛집 체험단 하고 있는데, 예, 그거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글감 포스팅이 끝났다고 이렇게 어, 나오죠. 어, 그래서 이상으로 프로그램 시연이 다 끝났어요. 저는 일 개월마다 구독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프로그램 구독료를 간단히 설명해드리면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 네이버, 티스토리, 인스타 스레드 전부 업로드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 블로그 and 에스엔에스 프로그램은 월 이만 원이고요. 네이버나 이, 이 네 개를 전부 다 나는 올릴 필요가 없다. 나는 네이버 티스토리 블로그만 한다. 그러면은 네이버 티스토리 같은 블로그에만 업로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월 일만 이천 원이고요.
우와.
월 일만 이천 원이고요. 어, 이 에스엔에스에만, 즉 인스타나 스레드에만 업로드를 할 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월 팔천 원 이렇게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업로드한 글 잠깐 어, 좀 더 확인해 볼까요? 네. 제가 뭐 에이아이 뭐 일 인 창업, 일 인, 에이아이 일 인 기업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했죠. 그래서 에이아이 자동화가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이렇게 글을 잘 써줬네요. 맞춤형 고객 경험을 혁신하는 에이아이 역할, 에이아이를 통한 생산성 및 유연성 얻자, 에이아이를 통해 회계 일정 관리, 프로젝트 관리 등 어, 일 인 다역을 할 수 있다. 몇 명이 할 수 있는 일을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통해 어, 다 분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창업 혁신의 원동력에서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정말 잘 써줬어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일 인 창업의 무한한 가능성. 어, 소규모 조직으로, 그렇죠. 에이아이는 일 인 창업자들이 소규모 조직으로서 한계를 넘어서도록 돕죠. 자동화 데이터 분석, 개인화된 고객 경험, 생산성 향상, 창의적 업무 지원 등 에이아이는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일 인 창업자들은 거대한 조직 못지않은 성과를 이룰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링크까지 이렇게 다, 음, 이렇게 첨부를 해준, 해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티스토리에 올렸던 글도 잠깐 뭐 볼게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소규모 창업, 대기업 성공신화 만들기. 다 비슷, 비슷하게 올렸죠. 하지만 네이버 글이랑 좀 다르죠. 어. 네, 자동화의 자랑은 콘텐츠, 에이아이 비서.
티스토리에는 광고를 많이 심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듬성듬성 사진과 글 사이에 공간이 있죠. 거기에 이제 광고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네네.
광고 달러 수입이 들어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네, 여기까지 이제 시연 마치고 공유하면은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